안녕하세요. 윤기성 미카엘 신부입니다. CPBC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서포터즈인 블루프렌드 샵 2340을 소개합니다. 기도, 후원미사 참례, 청취 권유, 재능 기부, 협찬과 후원으로 블루프렌즈가 되어주세요.
부활 제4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복산성당 주임 겸 복산지구 지구장 전동기 유스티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착한 목자다. 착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고 양도 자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들을 버리고 달아난다. 그러면 이리는 양들을 물어가고 양떼를 흩어버린다. 그는 삯꾼이어서 양들에게 관심이 없기 때문이다. 나는 착한 목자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안다. 이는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과 같다. 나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다. 그러나 나에게는 이 우리 안에 들지 않는 양들도 있다. 나는 그들도 데려와야 한다. 그들도 내 목소리를 알아듣고 마침내 한 목자 아래 한 양떼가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는 내가 목숨을 내놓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신다. 그렇게 하여 나는 목숨을 다시 얻는다. 아무도 나에게서 목숨을 빼앗지 못한다. 내가 스스로 그것을 내놓는 것이다. 나는 목숨을 내놓을 권한도 있고 그것을 다시 얻을 권한도 있다. 이것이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받은 명령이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복음은 어제 복음에서 착한 목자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착한 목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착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서 기꺼이 자기 목숨을 내놓습니다. 벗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고 하셨는데, 예수님께서는 전 인류를 위해서 기꺼이 당신 목숨을 희생 제물로 내놓으셨습니다. 전 인류를 당신 벗으로 보신 것입니다. 그만큼 주님께서는 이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당신을 사랑하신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여 당신은 목숨을 다시 얻는다고 합니다. 당신은 주님이시기 때문에 타의에서 목숨을 잃는다기보다는 자의로 당신 스스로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당신 목숨을 내놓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목숨을 내놓을 권한도 있고 그것을 다시 얻을 권한도 있다. 네, 당신은 목자이시고 그리고 주인이시기 때문에, 삯꾼이 아니시기 때문에, 종이나 머슴이 아니시기 때문에 주체적으로 기꺼이 당신 사랑의 실천을, 사랑의 절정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복음 전체를 보면은 예수님께서 착한 목자로서의 역할을 묘사하면서 지배한다 하는 말을 한 번도 사용하지 않으십니다. 군림한다, 부려먹는다, 누린다 하는 표현이 한 번도 없습니다. 대신에 내놓는다, 데려와야 한다 하는 희생과 사랑의 표현이 있습니다. 참으로 목자의 역할은 양들을 풀밭으로 인도하는 데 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양들을 알아 양들이 목자에게 친밀감을 느끼게 하고 특히 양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들지 않은 양들도 데려와야 하는 것입니다. 가톨릭 교회 교리서 893항에 보면은 주교와 사제들은 그들에게 맡겨진 양떼를 지배하려 들지 말고 오히려 그들의 모범이 됨으로써 교회를 거룩하게 한다. 이로써 그들은 그들에게 맡겨진 양떼와 함께 영원한 생명에 이른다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지배하려 들지 말고 모범이 되어서 교회를 거룩하게 하자는 것. 오늘날 성직자들이 본받아야 할 자세가 아닌가 여겨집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1900년 전 사도 요한의 제자인 순교자 폴리카르포 성인이 필리핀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거기에는 지배하지 않고 봉사하는 사제의 모델을 제시를 해주고 있는데 이렇습니다. 사제들은 즐겨 동정할 줄 알고 모든 사람에게 자비롭고 잘못하는 사람들을 바로 인도하고 병자들을 방문하고 과부나 고아나 가난한 이들을 잊지 말고 오직 하느님과 사람들 앞에서 좋은 일에 관심을 두고 모든 분노와 인간 차별과 부당한 판단과 인색을 멀리 피하고 남을 거스르는 마음을 쉽게 믿지 말고 판단하는데 너무 엄하지 말며 우리 모두가 죄인임을 알아야 한다.
특히 마지막 말씀, 우리 모두가 죄인임을 알아야 한다 하는 말씀이 상당히 찌릿하게 다가옵니다. 우리 모두 착한 목자이신 주님의 크신 사랑을 가족에게, 이웃에게, 세상 만방에 널리 알리고 실천하도록 합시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복산성당 주임 겸 복산지구 지구장 전동기 유스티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전동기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11시 순교자들의 신앙을 본받아 미사를 봉헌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